횃불을 도는 게 가성비가 있는 걸까? 그냥 하는 게 무조건 백 배 이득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목걸이. 탈목이 떴어요. 와, 씨. 기대를 안 하니까 좀 나오는 것 같기도 하네요. 말룬! 와, 미쳤는데? 이 방 뭐예요? 우음룬, 우음룬 두 개, 말룬 하나 나와요. 그럼 말룬 하나 나오니까 말룬 두 개면 이스트룬 나와요. 이스트룬 두 개 나오면 굴룬 나와요. 굴룬 두 개 나오면 백스룬 나와요. 그럼 백스룬 두 개 나오면 우옴룬 나오고, 오옴룬 두 개 나오면 로룬이 나와요. 지금 저 로룬 만들 수 있어요. 로룬이 그동안 없어가지고 어, 고뇌를 못 만들고 있었는데 룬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없는, 없는 로룬을 쥐어 짜내듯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음룬부터 하나씩 합쳐가지고 로룬을 만들어서 고뇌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우음룬부터 바로 합성해볼까요? 우음룬 합치고, 자, 말룬 하나에 넣고 또 이스트룬. 자, 굴룬까지 만들었어요. 굴룬 두 개를 합쳐서 루비를 넣으면 백스가 나오죠. 자, 이제 백스 두 개의 에메랄드를 넣으면 오음룬이 나옵니다. 오음룬에다가 이제 다이아를 넣고 드디어 첫 로룬을 만들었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이 로룬이 죽어도 안 떠가지고 와, 그동안 고뇌를 못 만들고 있었는데 아, 드디어 이제 이걸 만들었네요. 그러면은 이제 고뇌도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드, 히르, 로, 말, 랄! 오, 피해 삼백구십일, 공속 삼십칠 퍼센트. 피해가 사백이 만땅인데 삼백구십일이면 상당히 그래도 높게 잘 나왔네요. 베이스가 아주 잘 나왔네요. 요걸 갖다가 이제 질딘이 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고뇌도 착용했으니 간단하게 템 세팅을 몇 가지 바꿔서 좀 해보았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지난주 업데이트를 통해 삼 프레임 질딘이 사망하게 되었죠. 많은 질딘 유저분들이 삼 프레임 질딘 세팅을 하기 위해 시도하셨을 텐데 갑작스런 패치로 당황하셨을 텐데요. 이제는 질딘의 최고 공속일 때의 프레임은 사사사사팔 프레임으로 고정되었습니다. 어, 따라서 제가 이번에 만든 페이지 블레이드자 고뇌의 경우 많은 공격 속도를 갖추지 않아도 충분히 최소 프레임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한번 바꾼 템 세팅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푸게도 삼 프레임 고뇌 질딘을 맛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색다른 컨셉으로 아이템 세팅을 좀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번 아이템 세팅의 방향성은 지난 횃불용 질슴딘 세팅 영상에서처럼 안정성을 일 순위로 하면서 가능한 많은 강타, 치명타 수치를 확보하도록 해주었습니다. 거기에 액트 사, 오에 집중되어 있는 데몬 계열 몬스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데몬 증뎀을 올려주는데 포인트를 좀 주었습니다. 첫 번째로 무기부터 보시면요. 고뇌 끼고 있고요. 삼백구십일 증뎀과 삼십칠 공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이지 블레이드의 경우 이십 레벨만 되어도 십일 퍼센트의 공속이 있으면 사 프레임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지금 고뇌에 붙어있는 공격속도가 어떻게 뜨던 간에 환학을 켜주시면 무조건 사 프레임 질딘이 가능하시고요. 방어력 무시에 방어력 감소, 데몬 증뎀과 치명타까지 정말 최고의 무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시너지를 더하기 위해서 공격 속도보다 중요한 데몬 증뎀 효과를 올려주기 위해 고무장갑을 착용하였고요. 투구에도 기존 길리엄 투구에 공속 jewel이 있던 것을 제거하고 부족한 화염레지와 맥댐이 붙어있는 것을 jewel작 해주었습니다. 벨트는 베르던고 벨트를 착용하여 체력을 최대한 확보하여 주었고요. 갑옷은 지난 영상에서도 보신 팔라 교복을 착용하고 있고 방패 또한 지난번에 보신 자카롬 전령에 어, 우음작을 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번에 사용한 링 같은 경우에는 부패 바람이고요. 이 링을 통해서 맹독 확산과 돌개바람, 고뇌에 붙어있는 독 저항 감소 효과가 시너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타격 시 삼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십오 레벨의 맹독 시전 기술이 들어가 있죠. 고뇌에도. 여기에서는 십 레벨 맹독 확산 포함이 되어 있고요. 타격 시 팔 퍼센트의 확률로 돌개바람이 시전되는 것 또한 질딘으로서 굉장히 좀 자주 시전될 수 있는 좋은 기술이라고 봅니다. 받는 피해 십 퍼센트만큼 마나를 회복해주는 것 또한 마나 수급에 있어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여 이 링을 택하였습니다. 반대쪽 링은 빙결 방지를 위해 레이븐 링을 착용하였습니다. 자, 그럼 아직까지 소개 안 해드린 아이템이 하나 있죠. 이번 템 세팅의 핵심이죠. 그동안 하이로드 아뮤를 주로 사용했었는데요. 아무리 고뇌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물리면역을 가진 몬스터나 돌가죽 효과가 적용된 유니크 몬스터를 잡는 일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트마 아뮤를 착용하여 앰플 저주를 활용한다면 더욱 빠른 속도로 적을 제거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토막상식, 따란!
좆같은 물리면역 몬스터 어떻게 잡아요?
지옥 난이도에서 사냥하시다 보면 다양한 유니크 몬스터를 보게 되실 텐데요. 각각의 유니크 몬스터들의 특성은 저마다 다른 저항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물리 저항 및 속성 저항 면역이 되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 이상의 저항 수치를 가지고 있을 때만 표기가 됩니다. 칠십오 퍼센트의 물리 저항력을 가진 몬스터가 돌가죽 패시브를 가진 유니크 몬스터로 출현한다면 백이십오 퍼센트의 물리 저항을 가진 물리 공격 면역을 갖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럼 여기서 면역 패시브를 없애기 위해서는 네 가지 방법이 존재합니다. 첫째로 Conviction Aura를 사용하거나, 둘째로 앰플 저주, 셋째로는 Decree 저주, 넷째로는 Lower Resist 저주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템 세팅에 기반해 사용하게 될 저주인 앰플과 Decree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mplify 저주는 상대의 물리 저항력을 백 퍼센트 깎는 역할을 합니다. Decree 저주는 상대의 공격력, 이동속도, 방어력을 오십 퍼센트 깎는 역할을 합니다. 디아블로 투 시스템상 물리 저항력이 백 퍼센트 이상이 된다면 저주로 인한 저항 감소 효과는 오분의 일만 적용이 됩니다. 백이십오 퍼센트의 물리 저항력을 가진 유니크 몬스터에게 Amplify 저주가 걸린다고 하더라도 백 퍼센트의 물리 저항력 감소가 아닌 이십 퍼센트만 감소하게 되므로 백오 퍼센트의 물리 저항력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특수한 상황에 나올 수 있는 이런 유니크 몬스터들은 속성 데미지를 이용해 잡는 방법 외에는 크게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 최악의 경우 저주 면역 효과인 빙의덴이 붙어있다면 물리 공격 및 저주가 통하지 않아 잡을 수 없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고뇌에 붙은 옵션인 적의 독 저항을 깎아주는 효과를 십 분 활용한다면 맹독 시전 효과, 아트마 아뮬의 독피해, 부패의 바람의 맹독 확산 등이 시너지가 될 수 있고, 인벤의 독피해 스몰참을 도배하여 채워주면 물리공격 및 속성 공격이 서로 상호 보완해 줄 수 있으므로 잡을 수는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오스 생추어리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할 건데, 지난 신라세 삼 프레임 질딘 영상과 한번 사냥 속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연히 드러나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지금 이게 사 프레임 질딘이기 때문에 어, 저번 신라세의 질딘 영상에 비하면은 좀 공격 속도가 떨어지신 것을 좀 볼 수 있으실 텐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딜이 훨씬 높은 이제 고뇌를 착용했기 때문에 적들을 조금 더 쉽게 잡아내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 가지 단점으로 꼽자면은 지금 제가 이번에 링을 좀 교체하면서 마흠 링을 갖다가 부패의 바람으로 교체를 해주었어요. 어, 그래서 지금 공격하다 보면은 이제 딜을 사용한 도중에 중간중간 돌개바람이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으실 텐데, 어, 이게 아무래도 딜에 조금 도움은 되겠지만, 어, 좀 마나 흡, 수급에는 조금 지장이 있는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부패의 바람에는 받는 피해의 십 퍼센트를 마나로 전환해 준다고는 했으나, 제가 지금 방어력이 높아서 그런지 아니면 피해 감소 호-, 효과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음, 전보다는 마나 포션을 좀 필요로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추후 좀, 어, 또 테스트를 해보면서 더 좋은 템이 뭐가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서 아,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방법으로 좀 아이템 세팅을 해서 보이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지금 그래도 굉장히 무난하게 여기까지는 왔고요. 지금 왼쪽부터 먼저 들어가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콜트 암즈 다시 잊지 말고 써주고요. 자, 이번엔 로드드 사이스를 잡으러 센터로 왔어요. 앰플만 걸려주면 뭐 못 잡을 게 없죠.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적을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 마지막 친구들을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다 잡아줬고요. 디아블로만 잡으면 될 듯, 될 듯 합니다. 동안 콜투 걸면서 대기해주고 디아블로를 또 얼마나 빨리 잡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이 정도 꽤 빠른 것 같네요. 어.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뇌 질딘을 오늘 보신 소감은 다들 어떠셨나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고요. 다양한 의견을 자유롭게 받고 있으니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